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4월 6일 저는 오늘 정확하게 1년 만에 봄이 가장 아름다운 섬이라고 할 수 있는 청산도를 다시 찾았습니다. 작년에도 정확하게 4월 6일 날 왔던데요. 제가 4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볼 만한 여행지를 추천한다면 저는 생각할 것도 없고 주저없이 아주 단호하게 바로 완도 서남해 앞바다의 청산도를 추천하겠습니다. 4월달 청산도는 두말할 것 없이 그냥 꼭 가보셔야 되는 곳입니다. 매년 해마다 4월달에 한 번씩 와도 괜찮으니까 다녀가신 분들도 이번 4월달에 망설이지 말고 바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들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2022년 4월 청산도 역시 그냥 마냥 기다려주거나 다시 오지 않는 시간들입니다. 이번 4월에 청산도를 한번 찾아보신다면 아주 특별한 2022년의 4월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3년 만에 청산도의 슬로시티 축제가 재개되기 때문에 볼거리나 먹거리가 좀 더 풍성해졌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저도 오늘 새벽 일찍 출발해서 완도에 출발하는 11시 배를 타고 12시쯤에 청산도에 들어왔습니다. 청산도에 도착해서는 마을을 순환하는 버스를 이용해서 보적산 1.9km 산행 들머리가 되는 엄니 큰재까지 이동한 다음에 엄니 큰재에서 보적산 범바위, 서편제 돌담길 유채꽃을 보고 도청항으로 다시 걸어나가는 4시간에서 4시간 반 정도 되는 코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4월 6일 현재 청산도 유채꽃은 5, 60% 정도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4월 중순 4월 20일까지는 꽤 볼만한 유채꽃이 유지될 것 같습니다. 4월 달에 놓치지 마시고 청산도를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완도 여객터미널에서 청산도까지는 100km 19.5km 정도, 편도 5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완도항은 서남해 일대의 많은 섬들을 오가는 거점 항구이기도 하고 제주도나 추자도를 갈 때 배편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완도에서 들어오는 청산도행 배편 시간에 맞춰 청산도 순환 마을버스가 대기 중입니다. 버스를 타고 보적산 산행 들머리가 되는 엄니 큰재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4월 6일 현재 청산도 도로가에는 벚꽃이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다가 보니까 유채꽃도 여기저기 지금 만발하고 있던데요.
배 도착 시간에 맞춰서 청산도를 순환하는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보적산 1.9km 산행 들머리가 되는 엄리 큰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적산까지 1.9km 40-50분 정도 여유있게 오른 다음에 보적산에서 20-30분 정도 본바위까지 내려서고 본바위에서 말탄바위 멋진 암릉길을 통해 건덕리까지 진행한 다음에 건덕리에서 난길, 해안길을 통해 서편제 촬영 세트장까지 1시간 30분 정도 진행하고 서편제 촬영 세트장에서 고창항까지 40-50분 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름길 뒤쪽 저 아래 청산도 동쪽에 위치한 신흥마을과 돌담길로 유명한 상서리 방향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신흥마을 뒤쪽에는 4월 6일 현재 유채꽃이 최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청산도는 몇 개의 산으로 다양한 등산 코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청산도를 대부분 4월달 유채꽃 절정기에 당일치기로 많이 찾기 때문에 장거리 코스보다는 두세 시간 효율적인 짧은 코스를 진행하고 청산도 유채꽃과 슬로시티길을 여유있게 걸어보는 것도 청산도를 효율적으로 돌아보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I miss home, but there's a feeling in my bones, like a part of me don't know what home is anymore. And all these lines keep me frozen in time, while the ones I love keep moving down the line. Sometimes I wanna be on my own, but I don't wanna die alone. If it weren't for your love, I'd be gone by the morning. Ooh, hold on, honey. Ooh, someday's gonna be one day They promised hope, but I've heard all that before.
보적산 50m 직전의 암릉길에서 절정을 맞이하고 있는 진달래와 보적산 30분 아래쪽에 있는 범바위에 이르는 길에 핀 벚꽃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And all the blood I poured won't be your free ride back to shore. I've been thinking that we all want a taste of fame, but lately all I hope is that my kid's proud of his name. Sometimes I wanna be on my own, but I don't wanna die alone. If it were for your love.
엄니 큰재에서 1.9km 두 번 정도의 완만한 급경사를 통해 40-50분 만에 여유있게 보적산 330m 정상에 도착을 합니다.
Someday's gonna be one day soon.
범바위 300-400m 직전까지 차량이 다닐 수 있는 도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보적산을 넘어 범바위까지 산행을 하고 더 이상 진행이 어려운 분들은 이곳에서 청산도 콜택시를 불러 서편제 유채꽃 밭이나 소청항으로 나갈 수 있겠습니다. 보적산에서 완만한 내림길을 통해 범바위까지는 25분에서 30분이면 여유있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범바위 바로 위쪽에는 간단하게 매점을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라면이라든지 간단한 식수, 음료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는 말탄바위가 끝나고 건덕리 마을 들어서는 초입에 꽤 볼만한 유채꽃이 예쁘게 폈었는데 올해는 이곳에 유채꽃을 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엄니 큰재에서 제법 가파른 오름 구간 두 곳을 통해 50분에서 1시간 만에 보적산에 오른 다음에 보적산에서 완만한 내림길을 통해 범바위까지 25분에서 30분, 범바위에서 말탄바위를 통해 건덕리까지 다시 25분에서 30분 정도 하면 건덕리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건덕리에서 해안 난길을 통해 서편제 촬영 세트장까지는 3.5km, 1시간 30분 정도 여유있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She's got a restless heart, keeps spinning round and round. Don't wanna ride that wheel no more. So can we settle it down?
저 멀리 보적산이 영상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건덕리에서 해안 난길을 통해 서편제 돌담길 유채꽃밭까지는 1시간 3, 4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I feel the rhythm of all the raindrops hitting the window of your apartment building. Overcome by the weight, the sound of your voice drifts into the carpet now. Before I can fall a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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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fore
청산도를 어느 정도 구석구석까지 다 돌아보려면 최소 1박 2일은 잡아서 섬에서 숙박을 해야 되고, 특히 또 청산도를 한 바퀴 다 도는 슬로우시티길 11구간 전체를 다 걷고 싶다면 최소 2박 3일이나 3박 4일 정도는 머물러야 되는데.